안녕하세요. 포천 스마트 부동산을 방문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광릉 숲자락 주겹산 아래에 위치하며 카페 또는 음식점으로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고모리에 위치하며 제이 외곽순환도로 고모 아이씨와 약 오 분 내에 이동이 가능한 교통의 요충지에 있습니다. 전체 대지의 면적은 삼천이백칠 제곱미터로 약 구백칠십이 평이며 지목으로 구분하면 대지가 약 사백십오 평, 답이 오백칠 평, 도로가 오십 평으로 구분됩니다. 건축물은 전체 사백오십일 점 사구 제곱미터로 총 백삼십칠 평이며 건물의 용도를 구분하면 단독주택이 약 서른한 평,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가 오십구 평, 이종 근생 음식점이 사십칠 평입니다. 마당 한켠에는 주인장님께서 정성을 다하여 만들어 놓은 대형 연못이 본 주택의 자랑거리입니다. 연못의 물은 광릉숲 주겹산자락 청정계곡의 물을 순환시키면서 일급수에 사는 물고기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의 입구입니다. 숲속에 자리 잡고 있는 숲속의 주택으로 현재는 주인장님께서 살림집과 일터로 멀티로 사용 중이십니다. 마당 공간은 조경수 및 각종 유실수와 꽃으로 꾸며져 있으며 피톤치드 가득한 힐링 장소입니다. 옛 선비님들께서 보시면 아마도 이곳에서 시를 쓰고 풍류를 즐기지 않았을까 하는 멋진 공간으로 주인장님께서 직접 가꾸신 연못 정원입니다. 뒤뜰에는 자그마한 계곡으로 주겹산 자락 청정수가 흐르고 있어서 본 계곡물이 연못으로 순환되는 구조입니다. 일급수에서 서식하는 버들치가 계곡에서 노닐고 있습니다. 현재는 가물어서 계곡에 물이 말라 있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비가 오고 나면 여름에는 이곳에서 발 담그면서 쉬는 힐링 공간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이 약 구백칠십이 평으로 가든이나 애견 카페 등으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단순 주택이 아닌 누군가의 평생 로망인 드림하우스가 될 수 있습니다. 거주, 힐링, 비즈니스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건물은 총 세 개의 용도로 되어 있으며 주택은 약 서른한 평의 크기이며 음식점으로는 약 사십칠 평, 근린생활 제조업소로는 약 오십구 평으로 허가되어 있습니다.
제이 외곽순환도로 고모 아이씨가 이천이십삼 년 말 개통으로 많은 분들께서 교외로 이동이 예상되는 곳이기에 투자 가치도 충분한 매물입니다. 거주와 동시에 애견 카페 또는 음식점으로 활용하면서 전원생활을 즐기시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집안 내부 영상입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음식점으로 등록된 곳이며 현재 주인장께서 살림집으로 활용 중이십니다. 이곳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음식점으로 허가가 나왔기에 가든 또는 카페로 영업하실 수 있는 장소입니다. 처음 설계 시부터 음식점으로 설계하여 건축되었기에 큰돈 들이지 않고 바로 영업 가능한 구조의 내부 모습입니다. 음식점 주방으로 사용 가능한 크기의 넓은 공간입니다. 배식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침실로 사용되는 곳은 세 곳이며 칸막이 철거 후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넉넉한 크기의 근린생활 시설이기에 어떤 직종도 소화가 가능한 곳입니다. 화장실 공간도 넉넉한 크기입니다. 현재 보이는 건물은 현재 주인장님께서 비즈니스 하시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건축물 대장상 이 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등록되어 있으며 약 오십구 평의 크기입니다. 본 매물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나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끝까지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